아다만틴 대장간에 도착한 용머리 팔라딘. 그는 절대자의 심복 중 하나인 니어를 무사히 광산에서 구출하였고 다음에 다시 만날 날을 기리며 뜨거운 인사를 나누며 작별을 했습니다. 그렇게 용머리는 아다만틴 장비를 얻기 위해 발걸음을 옮겼지요. 하지만 아다만틴 장비를 얻으러 가는 길은 역시나 순탄치 않았습니다.
Best be on my way.
야, 이게 낙뎀을 받아? 뭐 어쨌든 계속 모험을 이어나갑시다. 이렇게 주영도 챙겨주고 광맥도 챙겨가고, 여기 어딘가쯤에 그거 있는데 이름 뭐였지? 라바골렘? 여기 있네요. 아, 용암 정령이었구나. 싸늘한 손길을 이용해서 체력을 회복 못하게끔 막아주고, 용암에서 죽으면 템 파밍하기 힘드니까 이쪽으로 올라오게끔 해줍니다. 오케이, 올라오느라 수고했다. 이제 죽으렴. 이제 여기서 그 뭐야? 시끄러운 amulet 하나 얻을 수 있었죠?
Thou hast come! <laughs>
Or surges with heat. You feel great power and an overwhelming urge to laugh.
Ah, can thou endure?
이게 나를 뭘로 보고? 야, 용머리야, 보여줘라. 지혜를 이용해 충동과 싸워라. 네 주사위운 믿는다. 어휴, 이 멍청한 놈아.
There's no escaping the laughter. Telepathic mushrooms, walking brains. It's all so comical.
How unfortunate. Alas, thou must do. <laughs> Return me, take me home.
조용히 해 임마. 너 때문에 나만 바보가 됐잖아.
You feel a change soon fade.
Amulet은 집어넣고 아다만틴 대장간이나 클리어 해봅시다. 대장간 중앙에 미스릴 광석을 넣고 주형 틀에 틀을 넣은 다음 단조망치를 내리쳐서 플랫폼을 아래로 내려보내는 거죠. 이제 밸브를 열어서 용암을 가득 받아주시고요. 그러면 수호자 골렘이 마중을 나오죠. 뜨끈하게 용암으로 목욕하고 있었는데 목욕물 빼서 화나셨어요. 그런데 이 상황에 섀도랑 게일만 있고 나머지는 어디 있냐고요? 얘들이 지금 뭐라고 있냐면,
Goliath, Goliath, this is Stalker 2-1. Stand by for report 1-3. Stalker 2-1, this is Goliath. Send your traffic over.
용머리는 이 위에 있었군요. 뭐를 하는 건가 싶었는데 이 친구는 지금 장거리 저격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우선 드루이드 용병을 아울베어로 변신시킵니다. 그리고 거대화 마법을 걸어서 중량을 크게 증가시켰죠. 네, 눈치 빠르신 분들은 뭐할지 대충 눈치채셨을 겁니다. 아울베어 포탄 일발 장전!
그렇게 용머리의 장거리 저격으로 인해 아다만틴 대장간 골렘은 별다른 저항조차 못하고 빈대떡이 되어버렸습니다. 멍청이 새끼. 목표가 쓰러진 걸 확인한 용머리는 가볍게 대장간 아래로 착지했습니다. 그리고 골렘의 뚝배기를 뜯어버리고는 여유롭게 아다만틴 장비를 만들었죠. 보통 팔라딘이 명예롭게 검을 들고 상대방과 정면으로 맞서 싸우지 않습니까? 이건 좋게 말하면 전술가고 나쁘게 말하면 정말 졸렬함 그 자체네요. 졸렬딘? 뭐 그렇게 불러야 하나? 뭐 아무튼 여기서 볼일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마이코니드 군락에 가서 글럿에게 보고를 해야겠죠. 근데 일단 피곤하니까 잠 좀 잡시다.
You carry a Githyanki relic. I will have an explanation, or your head.
Walk away. Now. I won't warn you again.
어휴, 징글징글한 녀석들 또 싸우냐?
Remove yourself if you are so easily offended. This is not your concern.
Nonsense. You're just finally showing us what you really are. A reaver to the bone.
야, 그만 싸워. 잠이나 자.
You had every chance to look the other way. But here we are. You chose this.
Spare me the justifications, coward.
아, 이 새끼들 진짜 분조장이야 뭐야. 또 싸워? 맘 같아선 레이젤 그냥 죽여버리게 놔두고 싶은데 저의 화려한 실황기 후반부를 위해서 지금은 살려두겠습니다. 저에게는 다 계획이 있거든요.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섀도랑 레이젤 이런 애들이 후반부에 행동하는 꼬라지 보시면 살려둔 이유를 깨닫고 눈물을 흘리실 겁니다. 뭐 어쨌든 이렇게 사건을 마무리 지어주시고요. 글럿한테 가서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니어 관련된 퀘스트를 끝마쳤다고요. 그런데 글럿이 말하기에 너는 니어의 머리를 가져오지 못했으니까 그에 대한 보상은 없다고 합니다. 그 고생을 했는데 보상을 안 준다고? 이에 단단히 화가 난 용머리는 글럿에게 1대1 결투를 신청했습니다. 명예로운 팔라딘의 교리를 따르는 용머리는 고대 기사들의 법규에 따라 신성한 맹세를 외치며 정정당당하게 결투할 것을 선언. 뭐하냐 너?
아, 참, 집에 가스불을 켜놨네. <laughs> 걱정 마세요.
뭐 그래요. 용머리가 기사도가 있을 리가 없죠. 근원지에서 들려온 폭발 소리 때문에 마이코니드 병력들이 빠르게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달려오지만 뭐 올라오는 경로에다 덫도 깔고 폭발 때문에 다친 이들도 많은데다 용머리 파티가 졸렬하지만 강력하기도 해서 버섯 친구들이 힘을 못 쓰더라고요. 참. 아니 스마이트로 다 때려팰 수 있으면서 왜 저런 식으로 싸우는 거야? 그렇게 몇 번의 공방전이 오고 간 이후에 마이코니드 군락은 완벽하게 박살내버리고 말았습니다. 군락의 심층부엔 1세대 군주 스포와 2세대 군주 글럿의 시체가 나란히 놓여져 있었죠. 되게 진기한 광경이네요. 학살에 만족한 용머리는 그렇게 경험치를 두둑이 챙기고는 기스양키 산맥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